네, 안녕하십니까. 체대대장, 봉대장.
중대장입니다.
네, 오늘 수시냐 정시냐에 따라서 지금 이제 수시 원서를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혹은 아니면 정시에 집중을 해야 되느냐, 수시에 6장에서 다 끝내야 되느냐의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서 방송을 마련했는데, 어때요?
네. 네네네.
수시를 써야 돼요? 정시를 써야 돼요?
질문을 원래 제가 하기로 했는데. <laughs> 자, 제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질문 한번 해보세요. 네. 자, 간략하게 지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지금 많은 학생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수시 6장의 카드가 있는데, 이제 학교에서 이제 담임 선생님이 수시 6장 어디 쓸지 이제 물어본단 말이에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경우가, 자, 내신이 한 5등급 정도 됩니다.
네.
내신 5등급인데 수시로 갈 대학이 있나요?
아, 그렇게 얘기하면 일단 모의고사 6월 모의고사 몇 등급 나왔죠?
모의고사는 한 4등급 정도 됩니다.
아, 애매하네요. 한 3등급 정도 나오면 정시도 오래 볼만한데 수시에 써야겠어요. 4등급 이하기 때문에 정시보다는 수시로 써야 되는데, 근데 수능 내신 5등급.
네, 내신 5등급.
야, 그러면 인서울을 희망하나요?
제일 어렵습니다. 인서울, 당연히 수도권을 가보죠.
아, 그럼 3장 3장 쓰세요. 지방 3장, 인서울 3장.
근데 이제 마음에 드는 학교가 없으면 어떡하죠?
<laughs> 일단 수시, 정시도 있으니까 일단 조금 상향해서 써야겠어요.
네.
그러면 4장 정도 인서울 쓰고 2장 정도 지방 쓰고, 수능에 대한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4등급인데요? 내가 공부는 되게 열심히 하는데.
아, 그래도 대학이 만족이 안 되면 재수라도 하겠죠. 일단 고3 때 어디라도 걸어놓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이번에 가는 게. 그러면 그냥 멀리 뛰기 한 3m 뛰고요.
<laughs> 아, 그러면 말이 완전 달라지죠.
연속 30 나와요.
그럼 완전히 내신이 5등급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주의는 해야겠지만, 뭐 사실 실기가 굉장히 되어 있으면 수시로 6장을 다 쓰는 게 오히려 맞지 않을까.
<laughs>
질문을 너무 어렵게 해서요. <laughs> 수능이 4등급인데 내신이 5등급이다. 야, 힘들죠, 이게 진짜.
답변하기 어렵죠.
이렇게 답변할 수 있는 다른 뭐 체대입시학원 원장님들 혹시 있을까요? 한번. 예.
쉽지 않습니다.
아, 어려운 질문이에요.
사실 뭐 저도 가장 고민하고 있는 영역에 대한 이제 질문을 드렸는데, 지금 대부분 학부모님들도 이렇게 되게 애매한 상황일 때 되게 많이 이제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실기의 상황에 따라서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제 뭐 경기대, 용인대 같이 실기 비중이 좀 낮은 학교들은 뭐 실제 학교 네임밸류에 비해서 상당히 내신이 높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예를 들어 천안권에 있는 호서대, 백석대 이런 대학들도 정시로 가려면 상당히 높은 수능 등급을 이제 필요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수능이 이제 4등급 언저리에 있을 때 천안권 대학까지 눈높이를 좀 낮춰서 도전하는 것도 좀 어느 정도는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일단은 인서울을 하는데 지금처럼 좀 난이도가 쉬운 상황이면 영어가 3등급이 안 나오면 인서울은 현실적으로 어렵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놓고 가는 게 좋아요.
하나 더 질문을 제가 거꾸로 우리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네네.
지금 수능이 한 2등급에서 3등급 왔다 갔다 하고 내신은 안 좋아요.
네.
수시를 대부분 친구들이 쓰는데 나는 한 장도 안 써야 되는 게 맞는지 어때요?
네네. 네. 무조건 안 써야죠.
그 정도면?
네.
저도 동의합니다.
네.
그러니까 2등급, 3등급 때 나오고 있으면 사실 남들 다 대학 빨리 쓴다고 이제 수시로 나도 안 쓰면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좀 높게 쓰세요.
네.
그럴 때는 일반과를 수시로 쓰는 친구들도 권유를 많이 당할 거예요, 아마.
근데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게 지원하시고 일단 체육과를 준비를 하고 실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한 2, 3등급 정도 나오고 있다. 그러면 수시는 저는 하나도 안 씁니다. 수능 2, 3등급이면 한번 정말로 나중에 서울대 연고대도 체육과에서는 꿈꿀 수 있는 점수니까 아마 저는 원서를 안 쓰는 게 맞지 않을까.
네. 결과적으로 얘기할 때 이미 이제 학종은 지는 애고 대세는 정시라고 봐야 돼요.
그렇죠. 네네.
수도권에 있는 주요 대학에서 정시가 사실상 이제 60%를 넘게 전체 정원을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학종이나 교과부서 전형에 매달릴 수 있는 건 최상위 1, 2등급에 해당하는 일부 학생들의 이야기고, 그거에 편승해서 이제 매달리는 건 좀 미련한 짓인 것 같고요.
맞아요. 예. 네.
그다음에 일부 특목고라든지 아니면 자사고 뭐 이런 데서 최저등급이 한 2등급 정도 되는 학교에 내신이 한 4등급 정도의 학종 붙은 사례를 가지고 일반고에서 4등급으로 학종 덤비면 완전 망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고 내신 기준으로 3등급대 아이들이 학종으로 좋은 대학을 간다? 현실적으로 쉽지 않으니까 정식적으로 방향을 잡는 게 훨씬 바람직하고.
네. 수시 원서 정말 어렵습니다.
네.
저희가 입시를 20년 이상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해 한 해 원서를 쓸 때마다 지금 학생들의 특징이나 모든 것들이 다 파악되고 미래까지 예측해야지만이 우리가 수시 전형에서 원서를 6장을 어떻게 잘 조합할 수 있는데, 자칫 그냥 단순하게 입시 경험이 없는 분들의 그냥 일반적인 생각만 듣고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꼭 전문가들에게 상담 받아보시고, 그리고 일반과든 체육과든 함께 이렇게 섞어 쓰더라도 체육 쪽에 관련된 부분은 저희랑 상의를 하시면서 지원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수시 학종 중에서 그래도 조금 메리트 있는 학교가 하나 있잖아요. 이화여대.
이야기돼.
네.
그렇죠.
이화여대 학종 뭐 면접도 준비해보시고 많이 해보셨죠?
네네.
근데 이제 입결을 봤을 때 어떤 애들이 주로 간가요?
학교 내에 여러 가지 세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잘 되어 있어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제가 예측하기로는 한 3등급대 이상은 최소 나와야지 생각이, 다른 생각이.
저도 보면은 이제 이대 같은 경우에 일단 기본적으로 교과 영역이 받쳐줘야 되는 건 맞고, 그다음에 이제 그 활동 보고서라든지 세특 보면 이제 아이들이 이제 좀 기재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 처음에 초안 들고 오는 거 보면 딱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 초안 들고 왔을 때 애들이 이렇게 똘똘하게 말이 잘 되게 써오고, 이런 애들 데리고 면접해 보면 아, 얘는 진짜 붙을만 하다 싶은 애들은 결국에 붙더라고요. 근데 그게 초안이 안 잡히는 애들 보면 결국에 면접에서 어버버하고, 결과적으로 뭐 참 면접이라는 게 기가 막히게 참 잘 걸러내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결과적으로 보면 그런 현상이 조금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면접 준비도 철저하게 잘 해야 됩니다.
네.
항상 저는 그런 생각도 해요. 이제 이게 과연 너무 어떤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면 좀 인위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대부분이 지금 합격하는 애들이 그런 손길을 이렇게 다 접하다 보니까
<laughs> 네, 약간 위험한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다 압니다.
네.
다 압니다. 제 생각에 모든 가장 리얼한 것은 가장 완벽한 연출에 의해서 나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고 성공하는 입시를 거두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자, 지금까지 체대장, 공대장.
<laughs> 체대대장 중대장이었습니다.
아.